자, 오늘 짧게요. 관계대명사 what 다음에 불완전문이 반드시 나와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관계대명사 what 다음에는 불완전문이야. 이거 누구나 듣죠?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시험 문제 딱 만나면 가만있어 봐. 뒤에 완전이던가 맨날 헷갈리죠? 그 원인을, 불완전문인 원인을 완벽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여러분이 확실하게 개념을 잡으셔야 되는 건요. What은요, 누가 뭐라고 해도 명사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what의 뜻은 무엇, 즉 명사죠? 영어에서 명사는요, 주어, 목적어, 보어의 기능을 합니다. 그러면 이 주어 세 개 보지 말고 주목보 다 보지 말고 주어만 볼게요. 주어만. 영어 문장에서 주어가 빠지면 말이 됩니까? 안 되죠? 네, 주어 필수입니다. 따라서 문장에서 주어라는 녀석은 필수 성분이다. 주어라는 녀석은 필수 성분이다. 필수 요소다. 당연히 명사가 주어니까 명사는 영어 문장에서 필수 요소라는 이야기죠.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너무나 당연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맨 위로 올라가서 관계대명사 what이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방금 전에 뭐였어요? 명사였네. 명사는 뭐니? 필수 성분이네. 맞죠? 관계대명사 what은 명사였고 명사는 주어 역할을 할 수 있고 주어는 필수 요소네. 이거란 말이죠. 당연히 관계대명사 what은 문장에서 필수 성분이다. 그럼 상식적으로 필수 성분을 제거해보면 뒤는 완전해야 될까요? 불완전해야 될까요? 너무 당연히 불완전할 수밖에 없죠. 필수적인 성분이 빠졌는데 당연히 불완전하죠. 완전할 수가 있겠나요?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 다음에는 불완전입니다. 이렇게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